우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벽이 아니라 바로 지구의 자기장입니다. 지구핵에 끓어오르는 용암 같은 철에서 발생하는 보이지 않는 힘이죠. 이 자기 방패는 보호막을 형성하여 태양풍과 우주선으로부터 우리 대기가 벗겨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것이 없다면 지구는 화성처럼 황량해질 수 있습니다. 극지방 근처에 눈부신 비친 오로라는 이러한 지속적인 우주 방어의 가시적인 신호입니다. 하지만 이 방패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일정하지 않습니다. 자기장은 변동하고 움직이며 심지어 과거에는 완전히 뒤집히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이해하는 것은 특히 우리의 기술과 삶의 방식이 이 보이지 않는 수호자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지구 자기장의 이야기는 역동적인 보호와 커지는 불확실성에 대한 것입니다. 지구 자기장은 항상 변하고 있는데 가장 극적인 변화는 자기극의 움직임입니다. 북극 자극은 캐나다에서 시베리아를 향해 빠르게 이동하고 있으며 그 속도는 과학자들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동은 핵 깊숙한 곳에 있는 녹은 철의 격렬한 흐름에 의해 발생하며 자기장을 예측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지질학적 기록에 따르면 자기장은 수백 번 약해지고 이동하며 심지어 역전되기도 했습니다. 역전되는 동안 극들은 위치를 바꾸는데 이 과정은 수천 년이 걸릴 수 있으며 자기장을 약하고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오늘날 자기장은 다시 약해지고 있으며 또 다른 역전 가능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자기장이 약해지면 항해를 방해하고 위성과 전력망을 더 많은 방사선에 노출시키며 철새들을 혼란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움직이는 자기장은 지구 내부가 지표면의 삶을 형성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이러한 변화를 추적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유럽 우주국 ESA의 SWARM 임무와 같은 위성을 사용하여 자기장을 상세하게 지도화합니다. 그들은 자기장이 비정상적으로 약한 지역인 남아프리카 이상대 South Atlantic Anomaly를 발견했으며 이는 위성을 손상시키는 방사선에 노출시킵니다. 이 이상 현상은 지구핵의 더 깊은 변화를 나타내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고대 암석을 연구함으로써 지질학자들은 자기장의 역사를 재구성하고 역전과 약화가 자연적인 순환의 일부임을 밝혀냅니다. 1859년의 캐링턴 사건, Carrington Event는 거대한 태양 폭풍이었는데 당시에는 전신을 교란했지만 오늘날에는 위성과 전력망을 마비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가 얼마나 취약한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자기장이 약해지면서 태양 폭풍으로부터의 위험은 커집니다. 이러한 패턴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기술과 사회를 보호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자기장의 이야기는 돌과 우주 모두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기장의 변화는 외계 생명체 탐색에도 영향을 줍니다. 자기장이 약해지면 전리층이 특정 전파에 더 투명해져 세티가 외계 신호를 더 잘 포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한 자기장은 대기를 보호해 행성의 거주 가능성에 중요합니다. 그래서 외계 행성에서 생명체를 찾을 때 자기장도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우리의 자기장 변화는 우주에서 생명체를 찾는 탐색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구 자기장이 변함에 따라 우리는 우리 행성의 복잡성과 취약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를 모니터링하는 것은 기술뿐만 아니라 어떤 행성이 거주 가능한지 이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제 먼 행성에서 자기장을 찾는 것도 포함됩니다. 자기장은 더 이상 배경 세부 사항이 아니라 생명 이야기의 중심입니다. 우리는 혼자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우리가 이 두 가지를 얼마나 잘 이해하느냐에 달려 있을 수 있습니다.